안녕하십니까. 삼성증권 글로벌 투자전략팀장 유승민입니다. 올해 글로벌 경제는 2009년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로 확산된 코로나19의 충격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 위기와 다르게 이번 경기 침체는 매우 깊지만 매우 짧은 기술적 recession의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경우 글로벌 주식시장은 상반기에는 높은 변동성을 보이겠지만 하반기에는 회복 사이클에 진입할 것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와 같은 경제적 충격이 지나고 나면 소위 패러다임 shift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코로나 이후를 생각해야 합니다. 세 가지 스타일의 기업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탁월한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진 글로벌 기업입니다. 위기 이후에 winner takes all, 즉 승자 독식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둘째, 부채가 적고 현금 보유가 충분한 기업을 주목하십시오. 이들은 불황을 잘 견딜 뿐만 아니라 M&A를 통해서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셋째, 비즈니스 환경 변화에 탄력적인 기업인지 여부를 평가하십시오. 온라인 플랫폼 기업 등의 주도권이 강화될 것입니다. 한국, 미국, 그리고 중국의 9개의 기업이 그 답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증권 테크팀장 황민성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또 금융시장이 한 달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충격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포스트 코로나 국내외 대표 주식 구선 중 국내편 3개 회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요즘 삼성전자의 개인 투자가 매수세가 대단합니다. 사실 삼성전자를 오래 지켜본 애널리스트로서 하락하는 외국인 지분율이 반가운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이지만 그 과실을 외국인에게 대부분 넘겨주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개인의 매수세는 괜찮은 것일까요? 우선 가격으로 보면 4만원대 주가는 매력적입니다. 주당 장부가격이 4만원 선이니까 적자를 지속하지 않는 한에서는 장부가치 밑으로 주가가 빠질 이유는 없으니까요. 올해의 업황은 하루하루가 달라지고 있지만 주력 제품인 D램 가격은 벌써 연말 대비 40에서 50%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위기는 지난 금융위기에 버금가거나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업에게는 위기가 기회가 되지요. 지난 금융위기 이후 삼성은 대만과 일본의 D램 산업이 몰락할 때 큰 도약을 했습니다. 이번 위기가 지나면 아마도 낸드 산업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 기업이 성장하려면 인수합병도 좋은 방법인데요. 그동안 너무 비싸거나 조건이 맞지 않았던 회사들도 위기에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이 미래 먹거리로 추진하는 파운드리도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객들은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부품을 조달할 때 분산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느꼈을 겁니다. 투자가 입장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의 기회일까요? 만약 이전 금융위기 때 삼성전자를 사서 10년을 보유하셨다면 수익률이 연복리로 계산하면 18% 정도 됩니다. 앞으로 10년이 지난 10년 정도의 매출 성장과 이익률 그리고 시장의 평가를 재현한다면 제 생각에는 더욱 빨라질 수 있다고 보지만요. 이번 금융위기는 12년만으로 생각이 되고요. 삼성전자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회사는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작년 외국인 순매수가 3위에 올랐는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요즘 가장 유행하는 단어 언택트를 가장 잘하는 회사가 카카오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검색하고 모바일로 사고 핀테크로 지불하는 거지요. 작년은 매출과 함께 이익도 좋아졌으니 성장이 둔화된 한국에서 눈에 띄는 종목인 것은 확실합니다. 카카오는 어떤 회사일까요? 카카오톡 플러스 알파이겠지요. 그런데 그 알파가 계열사가 90개입니다. 우선 우리 주변에서 카카오페이 볼 수 있습니다. 가입자가 3천만 명입니다. 물론 카카오톡 사용자가 많으니까 한번 가입해 봤을 수도 있겠지만 작년 결제 금액이 이미 48조 원입니다. 카카오뱅크. 처음 시작할 때는 과연 성공할까 의심도 했지만 2년 만에 예금과 대출 금액이 35조 원에 달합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성장세입니다. 그 외에도 엔터테인먼트, 각종 미디어 컨텐츠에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데이터 증가에 잘 준비된 기업이라면 카카오는 언택트 트렌드에 잘 준비된 기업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지요. 보통 인터넷 기업이 광고 수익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경기가 하락하면 수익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카카오는 광고 매출 비중도 전체의 30% 수준으로 낮아져서 위험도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꼽은 회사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10년 전에 삼성이 바이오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사실 저도 의아해했습니다. 이때부터 삼성은 바이오 사업을 제2의 반도체로 보고 있었지요. 이제 저도 코로나 사태를 보니 바로 이해가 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제2의 반도체 편은 저희 리포트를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